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더운 날이네요. 그죠? 어, 이제 한여름이 어, 갑자기 이렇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 우리가 운명이라고도 얘기하고 사주팔자, 자, 여러 가지 어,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운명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정말로 몇 프로 정도의 어떤 어, 힘을 발휘를 하는가 한번 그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팔자, 자, 운명. 자, 어떻게 보면 어, 비슷한 얘기입니다. 운명. 자, 목숨의 어떤 어, 운행의 원리라 할까요? 자, 운동성. 목숨이 어, 살아있는 생명이 움직이는 어떤 운동성. 자, 그걸 운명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자, 사주팔자는 연월 일시, 태어난 연, 어, 태어난 달, 태어난 일, 태어난 시를 중심으로 그런 식으로 연월일시, 자, 천간지지로 여덟 글자를 사주팔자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주팔자는 어, 우주의 별자리의 어, 운동성과 같이 함께 움직이는, 자, 일종의 어, 서양에서의 별자리 학이 있다면, 별자리가 있다면, 자, 동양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사주팔자를 통해서, 자, 목화토금수 오행의 에너지와 이 우주의 흐름을 이렇게 인간의 삶과 함께 이렇게 비교하고 분석하고, 자, 그런 어떤 하나의 어, 과학적인, 자, 그런 어떤 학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주팔자와 운명에서 우리가 받는 에너지, 자, 어떻게 보면은 태어나면서 우리가 가져오는 에너지들입니다. 자, 그 에너지는 어, 사십 퍼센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어, 인생을 걸어가면서 백 퍼센트라는 어떤 에너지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최고로 쓸 수 있는 에너지가 백 퍼센트다라고 할 때, 자, 사주팔자 운명에서 받아오는 에너지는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타, 타고나면서 가져온 것들, 뭐 전생의 어떤 성적표, 자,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자, 그것이 사십 퍼센트의 이 기운을 어, 발휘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 백 퍼센트라는 우리 인생의 어떤 힘을 발휘하는 퍼센테이지가 백이라는 퍼센테이지가 있다면, 자, 사십 퍼센트는 운명에서 자, 가져오는 것이고, 자, 나머지 그러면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어디에서 그것을 가져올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우리의 인연법에 의해서 삼십 퍼센트를 우리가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사십 퍼센트는 내가 천성적으로 가져오는 것이고, 자, 두 번째, 어, 삼십 퍼센트는 우리가 만나는 인연들에 의해서 나에게 없는 어떤, 어, 힘들을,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을, 어, 인연들을 통해서 모자란 부분을 채워놓고, 또 그것이 좋은 방향으로 우리 인생을, 어, 개척하고 우리 인생을 성공시키는데 많이 이렇게 쓰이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연법에 의해서 삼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우리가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어, 사십, 삼십, 자, 칠십 퍼센트 우리가 가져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어디에 있는가라는 거죠. 자, 이것은 세 번째, 천심입니다. 자, 하늘, 하늘이라고도 하고 또는 뭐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어, 저는 또 신성이다라고도 얘기를 했습니다. 어, 신의 성, 신의 성분. 자, 하늘, 신의 성분. 자, 그런 얘기들. 자, 요즘 뭐, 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우주와 관련된, 자, 그런 얘기들. 자, 내가 생각하는 것을 뭐 우주에 주문을 해서 그것을 현실로, 어, 받아들이고 끌어다닌다라는 것들. 자, 이런 얘기들이, 어, 부쩍 많이 나오는 그런 어떤 지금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정리를 하면 운명에서 사십 퍼센트. 자, 두 번째 인연법에 의해서 삼십 퍼센트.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천심에서, 천심에서 삼십 퍼센트. 자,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의 에너지를 우리는 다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십 퍼센트 운명, 이 사주팔자의 이, 이 운에서밖에, 어, 제대로 잘 쓰지 못합니다. 이 사주팔자 운명의 이 퍼센테이지, 이 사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자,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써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인연법에 의한 삼십 퍼센트는 자, 많은 분들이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십쯤 넘고 이러신 분들은 어, 내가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내 인생에, 어, 오고 가며 스쳐가면서 많은 인연들을 이렇게 만나봤지만 정말 사람만큼 중요한 건 없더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칠천 명 정도 되면은. 자, 그래서 자, 이 인연법을 우리가, 어, 어떻게 보면 눈만 뜨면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뭐 가까이는 부부, 가족, 자, 동료들, 자, 이런 식으로 인연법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늘이, 어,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나에게 모자란 에너지들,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나의 운명상의 에너지만 내가 쓰기에는 나에게 모자란 부분이 너무나 많으니까 사람을 줄 테니 이 사람을 잘 대해서 자, 너, 나에게 없는 에너지를 타인을 통해서 끌어서 쓰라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수많은 인연법에 의해서 내가 만약에 기운, 기운이 큰 사람이다 할 때는 장사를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또는 회사에서 아주 이렇게 높은 직위에 있는다든지 해서 아래 사람을 거느리게 하는, 자, 그런 어떤 형식으로 많은 인연을 보내줍니다. 자, 그래서 뭐 장사를 한다는 것도 내가 업장을 차려서 손님을 이렇게 내가 맞이하는 주인으로서 이런 어떤 위치에 서지만, 그것을 인연법에서, 어, 다시 해석을 해보면은 나의 기운이 크니까 집에 있으면 그렇게 많은 사람을 만날 수가 없죠. 자, 그러니까 업장이라는 것을 차려서 바깥으로 나오면은 나와 인연된 인연들이 굉장히 많이 오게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도 인연을 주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나에게 온 인연들을 잘 대할 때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이제 덤으로 내가 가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내가 인연을 잘 대함으로써 덤으로 내가 어떤 어, 보너스를 많이 가지게 됐을 때 나는 드디어 나의 운명에서 가지는 사십 퍼센트의 에너지 플러스 인연법에 의해서 내가 어, 부수, 부수적인 어떤 부수입입니다. 자, 그런 어떤 보너스 삼십 퍼센트를 내가 또 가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천심입니다. 신성의 에너지, 하늘의 에너지입니다. 자, 이것은 그냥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인연을 잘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덕을 실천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사람의 길이 무엇인지 그런 어떤 어, 아름다운 일을 내가 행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감동하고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바르게 가고자 어, 나로 인해서 그렇게 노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노력을 하는 과정 속에서 어려워지는 사람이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그 사람이 새로운 인생을 찾아가고 희망을 가지고 사람된, 사람다운 삶으로 이렇게 걸어가게 될 때, 자, 내가 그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잘 가는 그 길을, 길이 이제 하나의 나에게 보너스로 오게 됩니다. 하나의 사람을 살렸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인연을 잘 대하는 사람은 이제 세 번째 단계 천심의 에너지 삼십 퍼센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천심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조건은 반드시 두 번째 단계인 인연법에 의해서 그 인연에게 내가 정, 진정으로 해야 되는 덕행을, 덕을 실천을 해야 됩니다. 진짜 오리지널 덕은 길 잃은 사람들에게 길을 찾아주는 것입니다. 맛있는 뭐 음식을 주고 돈을 주어서 그 사람과 친하게 지낼 수는 있지만은, 자, 그 다음 단계인 그 사람의 길을 바르게 열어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내가 인연법에 의해서 온전하게 실천할 수 있을 때, 실천했을 때, 그리고 상대가 좋아졌을 때, 그때 나는 세 번째 단계 천심의 에너지, 자, 그것을 삼십 퍼센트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성경에 보면 돌과 물과 어, 포도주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자, 돌과 물과 포도주라는 것은, 자, 돌이라는 것은 우리가 첫 번째 제가 얘기했듯이 운명상으로 우리가 받아온 사십 퍼센트 에너지입니다. 자, 이것은 그냥 오직 나의 힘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세상을 살면 되겠지. 뭐 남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나의 삶만, 나의 인생만 중요한 것이야. 나를 중심으로 포커스를 맞춰야지 라는 마음. 자, 그런 마음으로 사는 인생이 바로 돌입니다. 돌. 성경에서 나오는 자, 돌이, 도, 돌이라는 인생이죠. 자, 그만큼 세상은 돌이라는 인생으로 세상을 바라보다 보면 너무나 큰 장벽들이 있고 너무나 외롭고 쓸쓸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인생은 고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인생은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나를 이용해 먹는 사람밖에 없고 인생은 참으로 어, 힘든 어떤 하나의 고난의 길이다라는 얘기를 그래서 하는 거죠. 자, 그런 사람은 어, 운명의 어떤 사십 퍼센트, 내가 가진 사십 퍼센트의 운명 속에서만 나의 인생을 살다 보니까 자, 돌이라는 이 단계에서 벗어나지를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단계, 물이라는 단계는 그러면 뭐냐면은, 자, 이 돌의 단계를 벗어나서 인연법을 잘 대하다 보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남다른 빛의 에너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너무 힘들 때 타인을 통해서 진정한 도움을 받게 될 때 나의 영혼에서는 영혼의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세상에는 나의 인생을 이렇게 나를 나의 인생을 이렇게 걱정해주고 이렇게 사랑해주는 또 다른 타인이 있다는 것을 나는 느끼게 되는 거죠. 나의 영혼을 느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나의 인생은 돌이라는 딱딱한 보이는 세상에 그 수많은 장벽을 넘어서서 이제는 진정한 사랑의 에너지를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단계인 자, 물입니다. 자, 돌보다는 훨씬 더 깨끗하고 맑고 굉장히 투명한 상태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자, 타인을 통해서 나의 삶이 이렇게 아름답게 빛날 수 있다라는 것. 자, 그렇다면 나도 타인을 그렇게 내가 살려주고 빛나게, 어, 빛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나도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어, 나의 인생이 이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얘기하는 물이라는 단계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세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아, 세상이 참으로 아름답고 남들과 함께 이렇게 서로 도와가면서 사는 세상이 너무나 아름답구나라는 것을 이제는 훨씬 더 넘어서서, 훨씬 더 넘어서서, 자, 세 번째 단계는 자, 포도주입니다. 자, 물보다 포도주의 가치가 훨씬 더 가치 면에서 더 높죠. 자, 그런 어떤 비유적인 표현에서 포도주는 자, 내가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운명이 우리의 힘만으로 되지 않고 타인과 함께 어울리고 타인을 내가 도와주고 타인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고, 자, 그런 어떤 과정에서 나의 에너지가 성장하고 나도 굉장히 밝아지고, 자, 이런 것을 느끼면서 이제는 세 번째 포도주의 단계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을 생각만 하고 내가 간절히 그것을 원하고자 하면은 내가 이제 가질 수 있는 상태로 오게 됩니다. 자, 포도주의 단계에서는 어떠한, 어, 갈구나 어떠한, 어, 서두름이나 자, 어떠한, 어, 부족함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이제 내가 신성의 에너지가 되었고 내가 하늘의 에너지 천심을 내가 쓸 수 있는 사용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과도 비교를 할 필요가 없고 어떤 것을 어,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언제든지 내가 원하고자 하면 나는 그것을 쓸 수 있는 어, 사용자의 상태로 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은, 자, 성경에서 얘기하는 어, 나의 인생이라는 것, 자, 돌의 단계에서 두 번째 조금 더 넘어선 어, 물의 단계, 자, 물의 단계에서 조금 더 넘어선 우리가 마지막으로 추구해야 되는 어, 포도주의 단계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운명적으로 볼 때, 자, 사주팔자라고도 얘기를 하죠. 자, 운명이 주는 어, 에너지의 퍼센테이지는 자, 사십 퍼센트더라. 자, 내가 타인과 어, 잘 지내지 못하고 하늘이 뭔지, 뭐 세상의 이 기운이 뭔지 그냥 막 살아가면 그냥 사십 퍼센트의 힘밖에 나는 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얼마나 세상에 부딪힘이 많겠습니까? 자, 그래서 정말 힘들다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사십 퍼센트의 단계를 내가 쓰다가 자, 드디어 이제 인연법을 통해서 내가 많은 사람들과 함께 정말 인생을 함께 잘 살아가는, 자, 그런 어떤 삶으로 내가 성장하게 됩니다. 자, 이때는 이제 인연법에 의한 삼십 퍼센트를 또 내가 가질 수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칠십 퍼센트 에너지를 내가 쓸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사람으로, 어, 내가 거듭나게 되는 거죠. 자, 사람을 통해서 내가 더욱더 성장하고 상대가 좋아지고 나로 인해서 상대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 속에서 내가 기쁨이 생기고 내가 행복이 생기는, 자, 그런 어떤 에너지가 거룩하게 성장함으로써 마지막 단계 하늘의 천심을 쓸 수 있는, 자, 그 단계, 그 단계에서 삼십 퍼센트, 자, 드디어 백 퍼센트의 에너지를 나는 온전하게, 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정말 행복한 삶으로 뭔가 부족함 없이 내가 원하는 것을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충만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첫 번째 운명의 단계에서 두 번째, 어, 인연법을 통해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성장해야지만이 진정한 나의 삶도 아주 풍요로운 삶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 자, 그 단계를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어, 에너지를 깨끗하게 맑히는 에너지 공부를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사람의 삶이 뭔지를 우리는 공부를 통해서 반드시, 어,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예를 들어서 운명의 단계 사십 퍼센트의 에너지만 쓰고 내가 살아간다면은, 자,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어, 모든 잣대들은 너무나 많은 어떤 한계 상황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내가 돈이 십 원이 없어도 인연을 잘 대하다 보면, 자, 이 인연을 통해서 나는 밥을 먹을 수도 있고 나는 잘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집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무리 세상이 각박하다 하지만은 아직도 맑고 깨끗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세상은 돌아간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내 힘만으로 내가 살아야지라는 마음에서 이제 한 발자국 조금 더 나가셔서 어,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하면은 정말 깨끗한 마음으로 대하고 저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저 사람이 이득이 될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이타적인 마음으로 어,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나는 삼십 퍼센트 에너지를 더 가져서 칠십 퍼센트를 완성하게 되는 것이고, 자, 그런 마음이 더 커지다 보면은 드디어 천심을 쓸 수 있는 백 퍼센트까지 완벽하게 어, 쓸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힘을 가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오늘은 해봤습니다. 자, 아무쪼록 어, 여러분의 인생이 아주 풍요로운 인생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